안녕하세요, 꾸메집티비입니다. 아, 오늘 꾸메집티비가 소개해드릴 부동산 현장 위치는 양양군 현남면 인구리라는 곳이고요. 어, 제 뒤로 보이는 전원주택 두 채와 아, 넓은 필지의 부속 토지 어, 매물로 나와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아, 주변부를 살펴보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금 보시는 전원주택 아, 두 채입니다. 요거 어, 경량 철골 구조로 두 채를 똑같이 지었습니다. 아, 건평은 약 십삼 점 육 평 정도 되는데요. 아, 여기 형제분께서, 어, 연로하신 형제분께서 두 분이서, 음, 각기 한 채씩 짓고 사시다가, 아, 이제 매물이 나왔습니다. 그 사정은 나중에 제가 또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 경계를 살펴보면 이 앞쪽에 넓은 그 부속 토지가 있습니다. 요 앞쪽뿐만이 아니고 뒤에 또 지적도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면은 조금 이해하기가 쉽습니다만, 어, 저 뒤쪽으로 해서 이렇게 저 나무들이 있는 뒤쪽으로 이렇게 내려오는데, 어, 대지가 가운데 이렇게 살짝 한 필지 앉아 있다. 여기는 전체 면적이 딱 천 평입니다. 천 평인데 대지 부분은 백사 평 정도 되고요. 어, 위치는 여기 지금 앞에 보이는 동해고속도로 교각 저 밑으로 보면은 인구 해변이 보입니다. 여기서도 바다 조망이 수평선이 살짝살짝 보이는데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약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졌습니다. 걸어서 나가면은 살방살방 한 이십오 분, 삼십 분 정도면은 저 앞에까지 다다를 곳에 해변이 자리하고 있고요. 여기는 이쪽으로 진입을 합니다. 아, 여기는 도로는 뭐 당연히 나라 땅이고요. 경계는 요렇게 와서, 어, 여기 주인분께서 뭐 아주 꽃밭도 예쁘게 갖고 놓으시고, 어, 열심히 이제 다듬어 놓으셨는데, 아, 본 물건이 이제 매물로 나왔습니다. 저 뒤로 이렇게 해서 돌아갑니다. 이쪽으로 와서 토지의 모양, 전체적인 모양을 보면은 약간 삼각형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보면은 저 뒤에 절개된 부분 저쪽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태양광 패널이 양쪽 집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음, 저 밑으로 내려가는데요. 꽃밭, 텃밭이 어, 따로 이렇게 구별이 될 정도로 어, 잘 다듬어져 있고요. 어, 집의 모양은 열세 평 정도인데 두 집 다 이렇게 조금 좀 공간을 넓혔습니다. 저기는 뒤에 이따가 내부 모습을 볼 때 살펴보기로 하고, 뒤쪽에 장독대, 비닐하우스, 음, 그리고 이제 요쪽 경계, 요 왼쪽으로 어, 이렇게 내려갑니다. 이렇게 내려가서 원래는 뭐 이쪽으로도 진출입이 가능한데 어, 저쪽에 아까 보셨던 저쪽으로 포장된 도로가 있어서 이쪽으로는 이렇게 막아 놓고 어, 그 텃밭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어, 전체 면적이 약 천여 평 정도 되는 곳에서 어, 대지 부분 백사십 평을 빼면은 나머지 부분이 어, 굉장히 넓게 이렇게 남게 됩니다. 그래서 연로하신 분들이라서 농사 짓기도 이제 힘드시고, 어, 그래서 이제 매물이 나오게 됐고요. 이 자리는 저 자리에다가 뭐 새로이 집을 지어도 되고요. 아니면은 이 상태로 잘 활용을 해서 저기 그 인구 쪽에 오는 서핑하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을 어, 염두에 두고 뭐 펜션 자리로도 괜찮고요. 아니면은 부지가 넓으니까 캠핑장 용도로도 어, 충분히 너끈하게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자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어, 현장 안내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 여기를 어, 위에서 또 한번 어, 살펴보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은 바깥에서 보셨던 것처럼 이렇게 약간 덧대 가지고 조금 좀 넓힌 모양을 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들어와서 음, 이렇게 해서 이쪽에는 또 창고 공간으로 쓸 에, 컨테이너도 하나 자리하고 있습니다. 원래 이제 여기가 아, 집의 음, 내부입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는 방 하나, 아, 욕실 하나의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그 겉을 조금 넓히면서 어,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주방이고요, 어, 욕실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또 방 공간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지금 요 안에는 어, 쓰고 있다는 거 살짝 보여드렸습니다.
자, 인구해변이 가까운 곳에 아, 경량 철골 구조로 지어진 자그마한 원룸형 전원주택 두 채하고 그 다음에 넓은 부속토지가 있는 본 물건, 위에서 살펴보면은 이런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약간 삼각형 모양이고요. 어, 대지는 저 한가운데 약 백네 평 정도가 앉아 있습니다. 고개를 들어서 우측으로 이렇게 돌아보면은 저 앞에 보이는 해변이 인구해변입니다. 저기까지는 어, 거, 직선 거리로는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떨어져 있고요. 주변부가 이제 봄을 맞아서 아주 그 푸르른 녹색의 어, 높은 산들이 자리하고 있는데 집들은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상당히 독립적으로 보이고요. 위에서 보니까 이렇게 뭐 그 걸어가면서는 보이지 않았던 분묘가 이렇게 눈에 띄기는 합니다만, 실제로 걸어가면서 살펴보면은 분묘는 거의 이렇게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지금 요 골 속에 앉아 있는 요 두 채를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위쪽으로 올라가면은 저 위에 저수지가 있는 곳이, 어, 이제 동네 마지막 그 막다른 곳인데, 저기에도 집이 한 서너 채 있고요. 그 사이에는 집들이 거의 없습니다. 우측으로 뭐 한 이백 미터 정도 떨어져서, 어, 집이 한 채, 두 채 이렇게 자리하고 있는 거, 조금 밑으로 내려가서 본 토지 그리고 또, 어, 전원주택의 모습을 살펴보면은 뒤에 병풍처럼 숲이 자리하고 있고, 앞쪽으로는, 어, 남쪽으로 이렇게 해가 잘 들어오게 탁 튀어진 넓은 모양의 토지를 그 안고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자, 이제 밑으로 내려가서 뒷부분에 좀 더 자세한, 어, 상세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고, 또 지나는 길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인구해변이 멀지 않은 곳에 넓은 텃밭을 갖추고 있는 오늘 소개를 해드리는 요 자리, 어, 여기는 뭐 우리나라에서 서핑의 메카 그러면 양양을 얘기를 하고요. 그 중에서도 최고 hot place가 여기 죽도 인구해변인데, 어, 여기는 우리들 출발하는 군청이 있는 읍내에서는 칠 번 도로를 따라서 하조대를 지나고 잔교리를 지나고 조금 더 내려오면은 죽도 인구해변이 되는데요. 여기 인구초등학교 앞으로 해가지고 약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찾아 들어오게 됩니다. 어, 수도권에서 서울 양양간 고속도로를 이용을 하시면은 양양 제이씨에서 하조대 아이씨로 나오셔서, 어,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찾아오실 수가 있습니다. 드론 영상으로도 살펴봤습니다만 여기 집이, 어, 딱 두 채가 있는데요. 주변으로는 거의 집들이, 어, 없습니다. 요, 여기 지금 살짝 끄트머리 보이는데 여기 전원주택 한 채가 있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꽤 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위에서 보면은 분묘들이 이렇게 몇 개가 이렇게 보이는데요. 실제로 현장에 가서 이렇게 걸어가면서 살펴보면은, 어, 이렇게 그 가려 있거나 또 축대가 쌓아져 있거나 해가지고 거의 의식이 안 됩니다. 방향은 이쪽 방향이 남쪽 방향이고, 여기는 농림지역이라서 어, 뭐 들어와가지고 여기를 뭐 가리거나 하는 그럴 자리는 아니고요. 이렇게 사방이 높은 산으로 이렇게 둘러쳐져 있고, 이쪽 동쪽 방향으로 인구해변이 어, 수평선이 사실은 여기서도 살짝살짝 건물과 건물 사이로 보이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지적도를 살펴보면은요, 이렇게 두 필지로 되어 있는데 여기 전체 면적은 천 평입니다. 정확하게 말하면은 천 점 육 평 이렇게 나오는데요. 여기 대지가 백사 평이고요. 이렇게 같은 모양으로, 어, 이렇게 두 채가 앉아 있습니다. 여기는 십삼 점 육 평의 건평을 가진 똑같은, 어, 쌍둥이, 어, 이게 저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약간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 어, 여기 형제분이 지내시려고 똑같이 이렇게 해서, 어, 토지도 공동 소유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여기는 계획관리지역이라는 거, 고동색 나는 자리, 그리고 도로 여기 접해져 있고요. 여기도 들어가는 도로 요거 나라 땅입니다. 그러니까 도로 걱정 이런 거 안 하셔도 됩니다. 자, 드론 영상으로 살펴봤을 때 위에서 본 모습입니다. 저는 차를 여기다가 세우고 여기 서서, 어, 이렇게 올라가서 이쪽에서 먼저 설명을 드리고 뒤에 보면서 경계가 이쯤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쪽으로 와서 여기까지 왔다가 다시 올라가고 뒤에 요 집을 들어가서 아, 안에 내부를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앞에 넓은 텃밭을 가지고 있는데, 아, 원체 이제 연로하신 분들이 돼서, 어, 이렇게 텃밭 가꾸시는 것도 힘들어 하시고, 그런데 하여튼 사시면서, 어, 여기 뭐 꽃밭이고 이런 걸 원체 예쁘게 잘 가꿔서, 어, 뭐 특별히 손댈 만한 그 이런 외경, 외경, 그러니까는 조경 측면에서는 특별히 손을 댈 만한 게 없다. 그리고, 어, 각 가구당 이렇게, 어, 이 저 태양광 패널이, 음, 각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토지 이용계획 살펴보면은요, 지금 여기 대부분 보고 있습니다. 삼백사십사 제곱미터에서 여기는 백사 평 정도가 됩니다. 지목이 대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고요. 건축물 대장 살펴볼 때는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공교롭게도 건축물 대장 두 편이 똑같습니다. 여기 단독주택 사십오 점 이 제곱미터에 경량 철골 구조로 해가지고 단독주택으로 지어져 있습니다. 매물 정보 조금 더 들어가 보면은요, 양양군 현남면 인구리라는 곳에, 어, 면적은 천 평, 두 필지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건평은 십사, 십삼 점 육 평짜리가 두 동이 앉아 있습니다. 어, 지목은 대와 전이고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 나중에 집을 다시 짓는다 그러면은 건폐율과 용적률 사십 퍼센트 백 퍼센트 가능하다는 거. 어, 도로 접하고 있고요. 여기 상수도 들어옵니다.
어, 방은 각기 하나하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게 이제 두 채가 앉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앞서 그 건축물 대장 보신 대로 건, 어, 경량 철골 구조의 단층 구조이고 사용 승인이 이천십삼 년도에 났으니까 한 십 년 정도 지났습니다. 어, 인구해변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에 위치하고 해가 잘 드는 남향배치에 주변이 조용한 환경을 갖춘 이런 자리입니다. 이 자리 전원주택지로 새로 지어도 되고요. 아니면 있는 그대로 활용을 해도 되고, 아니면은 또 캠핑장 용지, 어, 요런 걸로 추천을 드리는데, 여기 인구해변이 가깝다 보니까, 어, 평당 육십만 원 이렇게 계산이 돼 있습니다. 전체 육억의 매물 나와 있고요. 궁금하신 점은 꿈의 집으로 연락을 주시고, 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어, 본 영상 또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